이제가 5번이 답입니다. 5번 답 맞습니다. 됐죠? 일단 이 아이 역시 뭐 해야 되겠니, 얘들아? 기출로 또 판단 한번 해봐야 되겠죠, 그죠? 됐니? 자, 첫 번째 문장부터 봅시다. 뭐 단어 정리 좀 볼게요, 알겠죠? 볼게요. People made tool out of bone and flint. Flint가 부싯돌이라고 합니다. 돌멩이야, 돌멩이. Bone 뭔지 알겠죠? 뼈. 사람들은 도구를 만들었는데 뭐로부터, 뭘로? 뼈와 또는 부싯돌로. 만년 전에. 호모사피엔스인가요? 됐죠? 뒤에 갈게요. The tools were weak. 그 도구들은 약했습니다. They broke easily. 뒤 동그라미. 이때 이 아이는 tool이죠. Broke는 깨지다 의미죠. Easily는 얘를 꾸미죠. 자, 1번 갈게요. 얘는 동사 수식한 아이야. 보통 이 아이는 부사라 그러고 부사의 형태는 형용사 뒤에 ly가 많고 보통 이 아이는 뭐하고 구분하는 거냐면 형용사와 ly 구분하는 거 정말 잘 나오죠. 이거 전부 무슨 값이냐면 자리값이야. 자, 무슨 자리냐면요. 보어의 자리야. 얘들아, 보어의 자리인가 아닌가를 확인하는 거다. 알겠니? 됐지? 필기하고 있는 거죠. 네, 조금 더 크게 할게요. 됐지? 이 정도는 보이나요? 안 보여, 수연아?
아니, 보여요.
어, 보이지? 1번 맞는 표현이죠. 쉽게 부러진다. 2번 갈까요? Then, 그리고 나서 someone found an object in a stone. 누군가가 발견을 하게 되는데 돌멩이 안에 있는 어떠한 물체를 발견합니다. 이거 물체라 그러면 되겠죠. 이 물체는요, it could be pounded into shape. 어떠한 모양으로 두드려질 수 있었다. 그러니까 pound의 뜻이 뭐냐면 두드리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어떤 모양으로 두들겨질 수 있었다. 이거 수동태로 되어 있는데 두드려서 모양을 만들 수 있다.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아시겠어요? 그럼 뭐 거기에 맞춰서 하면 돼. 근데 선생님은 직역을 하는 걸 선호한다. 알겠니? 그러니까 전체적인 의미에서는 두드려서 모양을 만든다 의미가 되겠지만 실제로 모양으로 두들겨질 수 있다. 이런 의미잖아, 사실은. 맞니? 이때 it이라고 하는 건 이 물체입니다. 일단 어떤 모양으로 두들겨질 수 있다. It didn't wear out. Wear out 형광펜 치세요.
이게 원래 마모되다 뜻이야. 그러니까 옷을 많이 입으면 마모되죠. 그래서 마모가 되지 않습니다. 아, 요거 wear out. 잠깐만, 아, 나 또 이렇다. 얘들아, 닳다 할 때,
리을 히읗.
어, 고마워. 리을 뭐?
히읗. 히읗.
이거? 이게 닳다야?
네.
마르고 닳도록 할 때? 아, 이거야. 됐죠? 적으세요. 됐죠? 이거는 닳지 않습니다. 이게 뭐냐면 copper입니다. Copper가 뭐야? 적으세요. 구리. 구리, 구리. 형광펜 칩니다. Copper was used to. 자, 이 아이는 별표 하나 칠게요. 빨간색으로. 아우, 정말 꼭 외워주세요. 정말 자주 등장하고 학교에서도 정말 자주 물어보는 건 별표 치고 지금부터 너희들한테 세뇌 교육 시킬 겁니다. 이거 꼭 외우세요. 필기 이렇게 합니다. 2번 주어 다음에 be동사가 나오고 used to가 나왔을 때 used to 두 가지가 나올 수 있어요. 동사 원형이 나올 수 있고요. Ing가 나올 수 있어요. 보이니? 보여? 자, be used to 동사 원형은 사용되다 뜻이다. 알겠니? 얘는 사용되다야. 지금 칸이 조금 그래서 이렇게 적을게요. 사용되다. 동사 원형이 나오면 사용되다입니다. Ing가 나오면 익숙해지다야. 얘들아, 사물이 주어일 때는 사용되는 게 많겠니? 익숙해지는 게 많겠니?
사용.
사용되겠지, 사물은. 맞지? 사람은 익숙해지는 게 많겠지. 그렇게 구분하는 방법도 있어요. 의미가 달라집니다. 자, 그리고 하나 더 비교. 영재야? 그냥 used to는 조동사에서 무슨 뜻이야? 혹시 기억나? used to 동사 원형? be동사 말고 그냥 used to. 조동, 아니, 없어. 그거 아니야. 혹시 아는 사람이요? used to 배웠는데. 그렇지. 적어놔. 그냥 사용되다는 be동사가 있고 be동사가 없이 그냥 used to가 나오게 되면 하곤 했다야. 이거 단어로 다 외워. 알았지? 다 외워야 돼. 이게 계속 나와. 선생님 언제 가르쳐 주셨어요? 어, 그런 거 안 통하는 거 알지? 왜? 영상 녹화로 박제시켰다 지금. 맞지?
자, 그러면 여기에서 동사 원형 나와 있니? ing 나와 있니? 동사 원형 나와 있으니까 사용되다라고 해석하면 되겠네. 맞지? 그러면 시작. 구리는요?
도구를
어? 네, 도구를 만드는 데 사용되어진다. 맞지? 오케이. 자, tools and weapon. weapon이 뭐예요? 무기. Then, people found it could be melted too. That 생략이고요. 사람들은 깨닫게 되는데 이것이 녹여질 수 있다는 것도 역시 발견합니다. 그래서 이때 melt는 녹이다인데 be melted니까 녹여지는 거죠. 그래서 녹여질 수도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it could also be joined with other metal. 다른 금속과 join이 합치는 거야. join하는 거야. 알겠지? 합쳐질 수 있다라는 것도 합치다 라고 적게 합쳐질 수 있다라는 것도 깨닫게 되죠. 그래서 브론즈라는 게 있어. 브론즈가 동이다. 동, 동메달 할 때. 이 브론즈는 동 또는 청동이라 얘기하거든요. 구리는 생각보다 되게 물러. 뭔지 알겠니? 그래서 이 브론즈라는 걸 만들어내는데 얘는 an alloy, alloy 합금입니다. 그러니까 금속 두 개를 섞어서 뭔가 경도라든지 강도를 조금 더 높이는 거죠. Tin이 주석이고요. 그래서 구리와 주석의 합금입니다. 청동이라는 것은. An alloy is new metal made of two other metals. 이 alloy라고 하는 합금에 대한 정의. 그래서 3번부터는 얘를 꾸며주자. 그래서 3번 적을게. 명사 뒤에서 이 made는 동사가 아니라 pp라 얘기한다. 얘들아, 현재 분사는 과거 분사는 뭐지 얘는? 분사는 형용사는
형용사, 명사 수식.
그렇지. 분사는 형용사, 형용사는 명사 수식이니까 분사가 명사 수식하는 게 일반적이지. 맞지? 그래서 얘가 이렇게 꾸며주는 것. 그러면 여기서 뭐 되는지 두 개의 다른 금속으로 만들어진 새로운 금속이다. Alloy라는 것은. 그걸 합금이라 그럽니다. 자, bronze is very strong. 청동은 되게 강합니다. Its use changes the world. 이것의 사용은 끊으세요. Change도 동사입니다. 세상을 바꾸었습니다. 그래서 보세요. The time of bronze라고 되어 있는 게 뭐냐면 청동기 시대죠. 됐죠? 그래서 청동의 기구의 시대는 끊어 is called 뭐뭐라고 불린다. 뭐뭐라고 불린다. 뭐라고 불리니? Bronze Age. 이거죠? 청동기 시대.
그래서 10,000년 전을 보통 우리가 석기시대. 우리 야 선생님 어렸을 때는 신석기시대, 구석기시대 이렇게 배웠거든. 너희도 그렇게 배웠니? 신석기, 구석기 들어본 적 있나? 청동기 그 다음에 철기 됐지? 그거 얘기죠. 됐죠? 지금은 무슨 시대일까요? 컴퓨터 시대? 정보화 시대? 뭐 이렇게? 됐죠? 기억해? Then people discover iron. Iron이 뭐냐면 철이죠. 그리고 나서 사람들은 철을 발견합니다. They use copper less often. 그들은 철이 더 강하니까 구리를 덜 사용하죠. 그죠? 구리를 덜 사용하죠. More and more things were made of iron. 자, 점점 더 많은 것들이 철로 만들어집니다. The discovery of electricity made copper important again. 전기의 발견은 made 동사 표시하세요. 구리죠? 명사죠. 목적어죠. 근데 주의할 것. 이 목적어 명사가 중요한 거지. 즉, 얘는 얘가 이렇게 연결되는 거지. 맞니? 그래서 얘는 목적 보어라 그럽니다. 얘는 보어. 근데 해석은 뭐뭐 하기가 맞거든. 됐니? 아, 필기 4번부터 할게. 주어 다음에 is called라고 나오면 뒤에 뭐뭐라고 불린다. 주어는 뭐뭐로 불린다. 그지? 뭐뭐로 불리다. 이렇게 해석만 적어 놓으면 되고요. 자, 5번 같은 경우는요. Make 무슨 동사야? 무슨 동사야? 사역동사 맞지? 근데 어쨌든 사역동사는 오형식 동사야. 그래서 make 뒤에 목적어, 목적, 보어, 목적 보어로 쓰이는 형용사 뜻합니다. 그래서 ly 빼셔야 되죠. 이렇게만 필기해 놓으면 깔끔하죠. 자, 그럼 다시 한번. 전기의 발견은 구리를 다시 중요하도록 만들었습니다. 구리가 다시 중요한 거야. 맞지? Copper, conduct, electricity very well. Conduct가 원래 전도하다 뜻이거든요. 얘들아, 반도체 들어본 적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전도가 이제 이동시키는 거잖아. 전선 전부 다 구리잖아. 맞지? 그래서 conduct가 전도하다라고 적어. 구리는 전기를 잘 전도한다. So wires were made of copper. 전선은 구리로 만들어진다. 그래서 됐나요, 여기까지?